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골에 나왔습니다. 정말 깊은 산골에서 흐르는 물이기 때문에 깨끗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 물로다가 차를 직접 우려보겠습니다. 옛 선사님은 흐르는 물도 아껴 써가라 하셨잖아요. <laughs> 다산 정약용 선생님은 두 아들에게 근면과 검소, 나는 너희에게 따로 남겨줄 것은 근면과 검소뿐이다. 이렇게 해서 유산을 남겨주었고요. 이렇게 자연이 주는 기쁨이 대단합니다. 차를 가지고 여기까지 제가 나왔는데 여러분께 항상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맛있는 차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거 드시고요. 아, 이만하니 감사하다. 고맙고 네, 만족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이렇게 우리 한번 예쁘게 예쁘게 살아가면 똑똑똑 저 행복이에요. 제 동생 행운이도 왔어요. <laughs>